인스턴트 식품, 형님들의 전투력을 몰래 빼앗는 범인. 형님들 배고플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죠? 바로 3분 컵라면, 5분 햄버거, 그리고 그 치명적인 치킨 한 마리. 그런데 이 맛있고 편한 음식들이 형님들의 야간 공격력을 몰래 깎아먹고 있다는 사실 혹시 생각해보신 적 있습니까? 1. 사례 컵라면 용사 준호. 우리 준호 형, 밤 11시에 퇴근하니까 집 가서 밥 해먹을 기운이 없습니다. 결국 편의점에서 컵라면 2개, 삼각김밥 하나, 탄산음료 하나. 이걸로 하루 마무리하죠. 근데 이 생활이 한 달 두 달 지나니까 아침에 깨어나도 그 굿모닝 깃발이 안 펄럭입니다. 아니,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얘가 이렇게 무기력해진 거지? 인스턴트 음식에는 나트륨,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이 과다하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혈관을 좁히고 딱딱하게 만들어서 형님들의 피순환 고속도로가 정체됩니다. 그 말은 자존심 부대로 가야 할 혈류가 못 가는 거죠. 2. 사례 치킨 마스터 성민. 성민 형은 주말마다 치킨 2마리 맥주 3캔으로 주말을 마감합니다. 문제는 치킨 기름 맥주 알코올 콤보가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을 깎아먹는 주범이라는 거죠. 여자친구가 데이트하다가 오빠 오늘 밤에 우리 속삭였는데 예전 같으면 번개처럼 반응하던 성민 형이 그냥 아 오늘은 피곤해서 이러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인스턴트 많이 먹으면 몸이 겉은 번쩍 속은 부실한 빌라가 됩니다. 겉보기엔 멀쩡하지만 기초체력 혈관 상태 호르몬 수치가 동시에 무너집니다. 야간 모드로 진입하려면 기동성, 압력, 에너지가 다 필요한데 이 셋이 다 깎이니 그냥 전투 불가 상태가 되는 거죠. 근데 또 회복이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민수 형은 예전에 인스턴트로만 살다가 이러다 안 되겠다 싶어서 채소, 견과류, 생선, 살코기 위주로 식단을 바꿨습니다. 2달 지나니까 아침 깃발 다시 펄럭. 여자친구도 표정이 달라졌죠. 형님들, 인스턴트는 비상식량이지 주식이 아닙니다. 진짜 전투력을 지키고 싶다면 오늘 저녁부터라도 혈관 청소식으로 바꿔보시죠. 깃발은 우리가 지키는 겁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